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어, 특별히 내가 바빠도 피곤해도 힘들어도 졸려도 내가 이것만큼은 꼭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큰 가치이자 우선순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갤럽조사연구소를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달에 전국의 만 십구 세부터 칠십구 세 성인 남녀 오천백 명을 대상으로 한국인의 의식 및 가치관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그 가운데 한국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단연 건강으로 뽑았다는 것입니다. 이 위는 행복한 가정이었고 삼 위는 경제적인 풍요를 뽑았다고 합니다. 근데 원래 예전 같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물질, 돈 이런 것들을 일 등으로 뽑았을 텐데 오랜 시간 동안 이 코로나의 시기를 지나다 보니까 무엇보다 이 건강이 가장 우리 인생의 중요한 가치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실제로 예전에 비해 이제 우리가 건강을 돌보는 일에 더 많은 집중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청년들이 예전보다 더 비타민을 많이 사 먹기 시작을 했고요. 독감 주사를 더 많이 맞기 시작을 했고, 심지어 안 하던 건강검진을 내가 올해는 좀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이 건강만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마음에 우선시 되는 것을 반드시 행동으로 옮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새벽 예배에 갈 때마다 한 번씩 볼 수 있었던 굉장한 그 신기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새벽 여섯 시도 되지 않은 그 시간에 어떤 한 유명 카페 오픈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줄을 서, 줄을 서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줄을 섰나 봤더니 알고 보니 그 카페에서 주는 한정판 선물을 받으려고 새벽부터 줄을 섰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 가운데에는 두 가지 부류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한 부류는 그냥 진짜 그 한정판 선물이 너무 갖고 싶어서 새벽부터 줄을 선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한 부류는 이것이 한정 수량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받아서 비싸게 되팔려고 새벽부터 줄을 섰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이유가 어떠하든지 간에 새벽을 깨우며 그렇게 매일같이 줄을 서고 이 각 지점을 돌아서, 돌아다니는 그 열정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바로 각자의 마음에 이 한정판 선물이 그 어떠한 것보다 큰 가치이고 중요한 것으로 다가왔기 때문이었는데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이 우선순위라는 것은 내 마음의 중심에 가장 중요하게 자리하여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우선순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찰스 험메리즈는 늘 급한 일로 쫓기는 삶이라는 책에서 저자는 우리의 우선순위에 따라 우리의 삶과 행동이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것은 바로 급한 일이 끼어들어 중요한 일들을 밀어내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중요한 일이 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의 자리에 자리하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우선순위에 대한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 몇 년 동안의 어려움의 그 시기를 지나 이 코로나로부터 완벽한 회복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는 교회로 돌아왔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진 채 그저 종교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통계 조사에서는 실제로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꼭 드려야 된다라고 투표한 사람이 그 성도 수가 이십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 하나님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이 말을 이론적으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도 내게 더 중요하게 자리 잡은 그 가치들, 내가 여행도 가야 되고 캠핑도 가야 되고 내가 주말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바쁜 일상 속에 나를 위한 것들로 이 급한 일들이 자리하다 보니까 정작 진짜 중요한 이 하나님은 뒷전으로 밀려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이라도 찾아오고 있다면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급한 일로부터 가장 중요한 일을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이처럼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바뀐 채 살아가고 있었던 백성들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남유다 백성들의 이야기인데요. 이 백성들이 우리가 본문에 언뜻 보면 굉장히 열심히 살아간 것 같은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굉장히 깊은 침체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빠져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읽은 본문 바로 직후에 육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현재 그들의 삶에는 가뭄이 찾아왔고요. 농사의 실패로 먹을 것이 부족했고 이리저리 애쓰고 힘써 보아도 뭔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태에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이 왜 지금 이러한 상태에 놓였냐면 바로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목적과 진짜 우선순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당시 지금 오늘 본문의 배경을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오늘 본문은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그 포로기 이후의 상황이었습니다. 남유다의 불순종과 우상숭배로 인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처참히 무너지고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근데 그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는 무엇을 뜻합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다는 뜻이에요. 끝까지 믿고 있었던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지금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이 백성들의 그 상황과 그 마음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절망스럽고 소망이 없는 처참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그들이 한 가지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이 말씀 때문이었는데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백성이 비록 지금 포로로 끌려가지만 칠십 년 뒤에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여러분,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되죠? 이 말씀이 성취돼서 칠십 년 뒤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당시의 바벨론이 바사의 왕이었던 고레스 왕에 의해 무너지게 되고요. 바벨론에 의해 붙잡혀왔던 사람들에게 이제 다시 너희가 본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는 이 고레스 칙령을 발표했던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굉장히 독재적인 정치를 했던 이 바벨론과는 달리 이 고레스 왕은 각 지역의 문화와 전통을 존중해 주었고요. 특히 종교에 관하여 관대한 포용 정책을 펼치면서 이 유다 백성들에게 다시 너희가 돌아가서 예루살렘의 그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을 것을 허락해 주었던 것인데요. 여러분, 이 내용이 에스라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하면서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성전을 건축할 뿐만 아니라 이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갈 때 필요한 것들을 아낌없이 지원해 주라고 호의적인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그 결과 이 바벨론이란 나라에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행복했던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 바로 이 무너진 성전으로 인해 슬퍼하며 신앙을 지켜가려던 오만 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이 성전 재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이제 오늘 이 배경을 중심으로 다시 학개서로 돌아오면요, 여기서 우리가 이상한 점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후원을 토대로 시작되었던 이 성전 건축이 오늘 본문 이 절에서 말하듯 아직 끝나지 않고 멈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몇 년이 흘렀나 보니까 십육 년이란 세월이 지나가 버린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십육 년 전의 사건을 정확하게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저에게 십육 년 전은 파릇파릇한 대학생이었습니다. 돌아가고 싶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것이 지나보면 금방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사실 지나온 세월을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한 해 한 해 생각해 보면 이 십육 년이라는 세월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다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이것이 멈춰졌을까요? 이것 또한 에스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은 백성들이 실제로 설레는 마음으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찾아와서 성전을 함께 건축하자고 제안을 했던 거예요. 여기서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사마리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제안을 유다의 지도자들은 거절한 거예요. 그리고 왜 거절했나 보니까 바로 사마리아인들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어떤 민족이었습니까? 이방 사람과 결혼하여 혼합된 민족으로 우상들을 함께 섬겼던 민족이었기 때문인데요. 마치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사람들이 강행했던 사람들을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처럼 너희와는 이 성전 건축을, 이 신성한 것을 함께 할 수 없다 라고 해서 거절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내가 도와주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거절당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떠십니까? 이들의 마음이 다 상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왕에게 유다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완성하면 더 이상 이들이 세금도 내지 않을 것이고요, 자신들의 왕국을 세워 왕을 대적할 것입니다 라고 일러 바쳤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왕이 성전 건축 금지 조서를 내리게 되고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주변의 각종 방해들로 인해 오늘 본문의 이 절의 말씀처럼 성전 재건은 시기상조다라고 핑계를 대면서 오늘 건축을 중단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십육 년이 이제 흘러와서 오늘 본문에 이르게 되었던 것인데요. 여러분, 이러한 배경들을 우리가 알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사실 이들이 지금 멈춰있는 그 이유, 성전 건축을 할 수 없는 그 이유는 굉장히 타당한 이유라고 우리는 생각이 된다는 거예요. 주변에 방해가 있고 왕의 조서가 내려왔는데 어떻게 이것을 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멈춰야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시면 이것이 성전 건축을 여전히 하지 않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우린 분명히 이것이 타당한 이유인 줄 알았는데 이 백성들이 오늘 성전 건축을 미루어두고 무엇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사 절에 보니까 판벽한 집에 사는데 안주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판벽한 집이라는 이 단어를 원문으로 보면은 벽에 나무판을 댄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장을 잘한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당시, 그때 당시에 이 지역에서는 건축을 할 때, 지금 오늘날에는 막 아파트를 굉장히 화려하게 짓지만 당시에는 그저 돌만 쌓아 올리거나 돌로 쌓은 벽에 흙을 발라서 집을 완성했었는데, 여기에 나무판을 대었다는 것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굉장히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뭔가 값비싼 그림도 걸려 있고 굉장히 깨끗하게 건축이 되어 있는 잘 꾸며놓은 집과 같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지금 유다 백성들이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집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들이 성전을 지으려고 막상 돌아와 보니 사실 현실이 어떠한 거였냐면 성전 지을 재료도 부족한 거예요. 황폐한 땅에 돌아와 자신들이 살아야 할 집이 필요했습니다. 먹을 것도 필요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마침 왕의 금지 명령이 내려오자 이때다 하고 자신들이 이곳에 돌아온 진정한 목적을 잃어버린 채 우선순위를 뒤로 미-, 밀어버리고 자신들의 삶을 유지하는데 안락한 그 삶을 살아가는데 안주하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들의 마음이 없어서지 이것이 그들이 되고 있는 이런 이유가 십육 년이라는 세월 동안 여러분 왕도 바뀌고 환경도 바뀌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있었다면 이 성전 건축은 충분히 가능했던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그러한 그들의 삶, 이렇게 안주하고 있는 그들의 삶에 너희의 행위를 돌아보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떤 것을 우선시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공부하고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빨리 내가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좋은 자매, 좋은 형제 만나는 것이, 그래서 안정되고 싶은 마음이, 젊음의 때에 많은 것을 성취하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 우리 어른들은 어떠십니까? 더 많이 벌고 더 좋은 집에 가고 더 큰 성공을 이루어야 하니, 오늘 내게 이것이 중요하고 저것이 중요하니까, 여러분, 정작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그 일은 우리 삶의 후순위로 밀려버려 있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자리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이 우선순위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바르게 설정하고 살아갔던 한 사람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 오랜 시간 사울에게 쫓기는 도망자의 신분으로 살아가던 다윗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다윗이 사무엘하 육 장에 무엇을 하고 있냐면 드디어 왕의 자리에 올라가게 돼요. 근데 여러분, 처음 왕이 되었을 때 해야 되는 일은 무엇입니까? 뭐 우리나라의 대통령도 마찬가지이지만 처음 대통령으로 부임하게 되면 자기를 증명해야 되는 시간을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산적해 있는 수많은 그 나라의 문제들, 어려움들, 그런 것들을 듣고 해결책을 제시하고 여러 가지로 국정 전반에 안정화시켜야 되는 작업들을 펼치는 것이 최우선의 과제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고 행했던 첫 번째 대업은 그런 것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했던 일은 바로 오랜 시간 동안 아비나답의 집에 방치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의 중심으로 옮겨오는 작업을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여기 보시면 첫 번째 그 운반 작업에 실패하고 오베데돔으로 옮겨진 법궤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옮겨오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요. 여러분, 심지어 그 법궤를 옮겨오는 과정 중에 다윗이 무엇을 하냐면 여섯 걸음마다 살찐 송아지와 소를 잡아 제사를 드리는 그 방법을 총동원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오베데돔의 집에서 예루살렘의 중심부까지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그 거리를, 여러분 그 거리를 환산해서 여섯 걸음마다 제사를 지냈다는 것은 여러분 그 수백 번 수천 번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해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 여러분 그것은 자기를 증명하는 것도 훌륭한 통치도 아닌 바로 이스라엘의 심장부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옴으로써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내 인생 최고의 가치요 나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 아담은 에덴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누리며 살 수 있는 특권을 받았음에도 어떻게 합니까? 뱀의 유혹 앞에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 한마디 앞에 그것이 자기 인생의 우선의 가치가 되어버려 선악과를 따먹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이 땅에 우리 모든 인류에게 죄의 후손이 되도록 하는 비극을 가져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두 번째 아담 되시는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죽을 이유가 없으신 주님이 가지셨던 가장 중요한 가치이자 사명, 바로 하늘의 그 보좌보다 사랑했던 저와 여러분을 위해 하늘의 편안함이 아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우선순위로 선택하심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내시고 영원한 삶의 문을 아무런 대가나 조건 없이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은혜 앞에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여러분 오늘 여전히 우리의 삶이 바쁘니까, 여전히 이것이 더 중요하니까 오늘 유다 백성들처럼 이렇게 타당해 보이는 이유를 스스로 대가면서 여러분 혹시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저 멀리 뒷전으로 밀려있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오늘도 주님의 이 크신 사랑 안에 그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일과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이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다시 자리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자신들의 집 짓는 데만 집중하며 살아가던 이 백성들, 여러분 하나님은 다시 너희가 산 위에 올라가 나무를 베어다가 나의 성전을 건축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이 이 성전 건축을 미뤄두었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성전의 재료는 솔로몬의 때의 그 성전처럼 레바논의 백향목을 비롯한 금과 은으로 치장된 화려한 성전이어야만 한다는 생각 또한 그들에게 깔려 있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이것이 이제 성전을 미루던 이유 중에 하나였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그런 거 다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나무 가져다가 내 성전을 건축하라는 거예요. 왜 그러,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이어갈 이 성전 건축은, 그리고 그들 안에 이 하나님의 영광의 회복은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 유다가 회복해야 될 가장 최고의 우선순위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백성들이 침체와 열심히 살아갔지만 열매는 없고 늘 삶이 무기력했던 이유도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본문 구 절에서도 말씀하듯 성전은 황폐하게 내버려두고 너희들의 집 짓기에만 빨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이 우선순위가 뒤바뀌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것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 무언가 열심을 다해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삶에 무기력함이 찾아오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열매는 없고 마음의 참 평안을 누릴 수 없다면 저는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우선순위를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같이 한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잘 아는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할렐루야. 분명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어떻습니까? 오랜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습관화되어 먼저 구해야 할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잊어버리고 더하여 주실 그 하나님의 손에만 기대고 살아가고 있는 것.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뒤바뀐 우선순위 속에 살아갔던 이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허락하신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순종하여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내가 다시 너희 안에 이 성전의 영광을 회복하겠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하게 선언하시는데요. 여러분, 오늘 그토록 다시 세워지기 원했던 이 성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을 새롭게 건축을 했는데 옆에 똑같은 거 하나를 더 건축하라는 뜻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성전을 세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미국의 웨스트민스터 신약학 교수이신 그레고리 빌 교수님은 하나님의 임재 현장이 곧 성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에덴 동산에서부터 이 성전은 이미 시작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덴을 지키고 생육하고 번성해야 할 책임을 가진 아담이 최초의 제사장 역할에 실패하면서 하나님이 거하시기 합당하지 않은 장소로 이 세상이 변질되었다는 거예요. 죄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고 타락한 세상 속의 구약에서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성전을 통해 자신의 임재를 부분적으로 나타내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이어진 성전이 이 신약에 와서 어떻게 변화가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성전의 휘장이 갈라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그분 자체가 성전이 되셨고, 지금 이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임하게 되는 성령이 거하시는 한 사람, 이곳에 모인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로 인해 죽어야 마땅한 우리 모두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셨고, 여러분, 우리는 죄의 껍데기에 불과하고 내버려두면 유다 백성들처럼 이 우선순위가 뒤바뀌어버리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연합을 통해 각각의 성전을 회복시키셔서 세상 속에 참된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어지는 구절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거하실 수 없도록 세상의 것들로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더럽히지 말고, 돈과 명예와 권력과 성공에 대한 열망과 성적인 유혹과 이러한 것들에서 우리를 더럽히지 말고 이미 거룩한 성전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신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는 성전을 온전하게 세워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온전한 성전으로 세워지기 위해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세상에 접속되어 있는 나의 모든 방향을 전환하여 생명의 근원이자 성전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같이 스마트폰에 접속합니다. 충전기에 늘 핸드폰을 꽂지 않으면 내 배터리가 언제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저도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 깜빡하고 잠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자다가 문득 번쩍 일어나서 아, 맞다, 충전해야 되는데.
이렇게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근데 이처럼 이 중요한 것들로 분주한 우리 삶에 가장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것은 바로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께 접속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분의 말씀 앞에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예배에 한번 출석하는 것을 넘어서서 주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우리가 회복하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갈망의 그 간절함이 우리 안에 흘러넘쳐서 여러분, 우리 안에 참된 우선순위가 온전히 회복될 때 저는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그 참 성전의 기능이 우리를 통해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세워진 한 사람 성전을 통해 우리 공동체가 바로 세워지고 우리 가정이 새로워지고 여러분이 속한 일터가 변화되고 이 지역을 넘어 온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온세계교회 하나님께서 이 리더십 교체 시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여러분, 저도 참 가는 교회마다 벌써 세 번째입니다. 리더십이 교체되는 그 시기에 교회 사역을 감당을 하게 되었었는데, 어, 제가 이 세 번째 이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느끼는 것이 있다면, 어, 이 시기에 참된 성전으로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역할이 있다면, 어, 이전의 모습과 달라지는 그런 모습들에 대해 불편해하거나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우리 간절히 기도하는 것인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어떤 이야기들, 우리가 하는 무심코 던진 말들이 여러분 어쩌면 그것이 교회를 어려워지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성전된 한 분 한 분이 비판보다는 사랑, 많은 말보단 기도로 나아가는 한 사람의 성전이 이곳에 모여질 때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안에 든든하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향한 갈망이 우리 삶의 최우선의 가치이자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 되셔서 하나님께 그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함께 이 찬양의 고백을 우리 함께 주님께 드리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